안녕하세요. 산자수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어, 제가 먼저 우리 선생님들에게 공지사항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방송 보시고 어, 저에게 또는 저 사무실로 이렇게 뭐 약초나 아니면 물품을 구입하시려고 할 때는 반드시 어, 사무실 업무용 폰으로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사무실 공용 폰으로 어, 전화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무실 공용 폰은 지금 화면 자막 있죠. 어, 보는 저 번호는 제 개인 폰이 아니라 사무실에서 이 사람 저 사람 공용으로 쓰는 폰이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로 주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질병 상담은 의료법 위반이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응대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질병 상담은 병원이나 또는 한의원 방문하셔가지고 첨단 장비를 이용한 상세한 진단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일 약학, 오늘 약초는 질퍽한 어, 묵논에 많이 자생하는 골풀입니다. 한방에서는 이 골풀을 등심초라는 아주 귀한 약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골풀, 즉 골의 종류는 왕골도 있고 종류가 엄청 많죠. 아마 여러분들 어, 왕골로 방석 이렇게 아니면 돗자리 짠 거 많이 보셨죠? 그것도 바로 이 골에 속하고요. 주로 이 골은, 즉 골풀은 어, 물이 지적한 이런 겨울가나 또는 어, 묵혀놓은 논에 이런 데 잘 자라기 때문에 즉 찬성질이죠. 맛은 약간 털보며 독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골풀은 골풀가의 여래살이 초본이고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산야초 탐방차 산에 올라가려고 산 초입에 보니까 묵혀둔 논에 이 골풀이 나와서 이제 겨울에 잎이 거의 어떻습니까? 누르스르 말라져 가지고 엄청 아주 가득 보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 삼월 아닙니까? 조금 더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누런 말라진 잎은 서서히 시들어 버리고요. 아주 새파란 새 줄기가 막 가득 올라옵니다. 사실 약으로 쓸 때는 그렇게 어, 새 줄기가 가득 올라왔을 때 한여름에 채취하는 거고요. 어, 지금처럼 이렇게 누렇게 뭐 말라 비틀져 있는 이런 잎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등심초, 즉 골풀의 주약효는 찬성이다 보니까 해열작용, 열을 내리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 두 번째로 우울, 불면증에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아마 신석증이라고 혹시 알고 계세요? 신석증, 신장에 돌이 이렇게 쌓여있는 건 증상이죠. 즉 신장 결석도 녹여주는데 이 골풀이 아주 좋고요.
그 외에도 야제증, 즉 어린 애들이 밤 되면 잠도 안 자고 보채고 울고 하는 있죠. 이러한 증상에도 아주 뚜렷한 효능이 있는 것이 바로 이 골풀이죠. 즉 등심초입니다. 채취해서 활용하실 때는 여름에 아주 새파란 잎이 무성할 때 지상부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두었다가 사용하시고요. 그렇다고 뿌리를 채취해 사용 안 한 건 아니죠. 뿌리도 약으로 씁니다. 사실 그러고 진짜 이 골풀에 약으로 쓰는 부분은 물론 지금처럼 이 작은 골풀에는 해당 안 되고 아주 굵고 큰 골풀이 있죠. 그것을 채취하면 내부에 스펀지 같은 심을 채취해 가지고 어, 약으로 씁니다. 그러나 보통 우리 사람들이 그 골풀에 갈라 가지고 내부 심을 뽑아서 약으로 쓰기는 사실 불가능하죠. 그러다 보니 보통 민간에서는 이 골풀 그냥 지상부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두었다가 달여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골풀 달여서 꾸준히 드시면 즉 소변을 잘 나오게 하죠. 요도 결석이나 또는 신장염, 즉 신석증, 즉 신장에 있는 돌이라겠죠. 이러한 염증성 질환이나 또는 어, 콩팥에 아는 요도에 이렇게 뭉쳐있는 돌이 있죠. 돌을 녹여주는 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즉 울화증, 화병에도 많이 쓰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이 골풀을 꾸준히 달여 드시면 마음을 좀 안전하게 좀 진정시키는 작용이 뛰어나죠. 그러니까 우울증, 불면증에 사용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화병 들어보셨죠? 자, 화병이란 어, 사실 가슴이 답답하고 거리며 얼굴에 막 열이 오르고 이러한 증상이죠. 한마디로 화, 불화자 쓰고 있죠. 불병입니다. 화다증이 난다 이런 뜻이죠. 자, 이러한 화병이나 우울증, 불면증에 이 골풀은 마음을 좀 편안하게 진정시키는 작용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윤폐작용, 폐에 있는 열을 좀 이렇게 배출해주는 작용도 뛰어나고, 또는 잦은 기침, 이러한 폐 질환에도 아주 좋은 것이 이 바로 골풀입니다. 사실 그 중에서도 콩팥에 돌 있는 분은 이 골풀 있죠. 이 뿌리하고 지상부 채취해서 잘게 썰어 오차물처럼 달여가지고 꾸준하게 먹어보십시오. 돌이 서서히 녹아서 아마 밖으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소변을 잘 못 봐서 몸이 좀 붓는 부종 있죠. 이런 부종에도 이 골풀 뿌리나 또는 지상부 채취해가지고 말려두었다가 달여 드시면 좀 소변을 시원하게 나오도록 만들어주죠. 그러니 몸의 부위, 즉 부종도 빠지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 골풀을 약으로 달여 드시는 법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째, 물 일 리터 한 대에 말려둔 이 골풀 또는 뿌리 아니면 지상부 약 이십 그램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결명자 아십니까? 결명자 약 십 그램 하고요. 그리고 옥수수 수염 약 십 그램, 이 세 가지를 물 한 대에 넣고 약불에 아주 은은하게 달이십시오. 그리고 그 물을 식후에 한 잔씩 드시거나 아니면 들고 다니며 조금씩 사이사이 자주 드시고요. 자, 이렇게 몇 달 안 먹어서 아마 콩팥에 있는 돌이 서서히 녹아 나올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약초 뭐라 그랬죠? 골풀입니다. 한방에서 뭐라 그래요? 등심초를 한다. 찬성질이고요. 약간 틀보면 좀 단맛도 있고 큰 독은 없다. 찬성질이라 해열작용이 아주 뛰어나고 우울증, 불면증에도 많이 사용하고요. 또는 콩팥에 어, 이렇게 있는 돌 또는 어, 요도에 있는 돌을 녹여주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다. 달여 드실 때는 이 골풀 말리는 거 약재하고 그리고 결명자하고 옥수수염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넣고 달인다. 자, 충분하게 이해하셨죠? 자, 우리 선생님들 기록하셨어요? 꼭 기록하셔야 됩니다. 그냥 대충 기록만 듣고 돌아서 버리면 다 잊어버리죠. 그리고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른 데 약초 강의 받으러 갈 필요 없습니다. 이 큰세상 약초 티비만 꾸준하게 보시면 바로 제가 강의하는 것을 직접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수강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돈 안 되잖아요. 아, 이 세상에 공짜로 약초 강의 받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좋죠, 세상. 혹시 그런데 아직도 이 큰세상 약초티비 구독 엄지척 안 누른 분이 약 칠십 퍼센트입니다. 꼭 눌러주시고, 특히 구독은 폰 중간에 있는 빨간 것이 있죠. 손가락 한번 까딱 눌러보십시오. 한 번만 눌러놓으면 평생 유효하고요. 그리고 엄지척은 매 프로마다 한 번씩 눌러서 손의 색상이 까맣게 되도록 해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다섯 시 반에 또 찾아뵙겠습니다.